안녕하세요. 연애판도라입니다. 나이를 불문하고 여자들도 갖고 싶은 남자가 있습니다. 하지만 남자들처럼 직접적으로 표현하진 않죠. 오늘은 여자가 사귀고 싶은 남자에게 하는 멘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집에 벌레가 있다. 여자가 남자를 집으로 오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명분입니다. 사실 손바닥만한 바퀴벌레나 거미가 들어오지 않는 이상 웬만한 벌레는 혼자 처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굳이 집에 벌레가 있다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것, 말 안 해도 뻔한 상황이죠. 보통 여자들은 자기가 뻔하고 쉬운 여자로 보이지 않기 위해서 항상 명분을 만들어서 관심을 표현한다는 걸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 두 번째, 남자가 놀러 간다고 하면 따라간다고 한다. 여자도 남자에게 관심이 있으면 자꾸 같이 있으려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. 남녀가 가까워지는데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바로 물리적인 근접성이기 때문입니다. 한마디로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고 계속 가까이 있다 보면 없던 감정도 생기게 된다는 말이죠. 주변의 여사친이나 혹은 썸녀가 여행 가는데 따라간다고 하거나 지속적으로 내 주변을 맴돈다면 그건 확실한 신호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